이석증 치료를 끝내는데도 고개만 돌릴 때 어지러움이 계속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정상 회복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걸 치료 실패로 착각하고 진짜 원인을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치료가 잘못된 건 아닐까? 혹시 뇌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여기서 하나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석증 치료 후 어지럼이 남아있다고 해서 곧바로 치료 실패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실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런 경우의 상당수는 치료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회복을 방해하는 행동이 일상 속에 계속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석증 치료를 받았는데도 어지럼이 잘 가시지 않는 분들께서 자주 반복해서 보이는 여섯 가지 행동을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이석증이 뭔지 정확히 알고 들어가야 오늘 얘기가 더 선명해집니다. 이석증은 쉽게 말해서 귀 안에 균형 센서에 돌가루가 들어가서 생기는 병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돌가루가 움직이면 몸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결론은 하나입니다. 세상이 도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석증은 보통 고개를 돌리거나 누웠다가 일어날 때 딱 특정 순간에 빙글 도는 어지럼이 강하게 옵니다. 그럼 왜 생기냐? 이 부분도 짚고 가야 합니다. 이석이 떨어지는 이유는 하나로 딱 고정되진 않지만 대표적으로는 나이가 들면서 이석이 약해지거나 피로가 누적되거나 감기처럼 몸 컨디션이 흔들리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도 생깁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치료는 보통 이 알갱이를 제자리로 돌려보내는 과정이에요. 그러면 증상은 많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돌은 돌아갔는데도 몸이 계속 어지러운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 이석증 치료를 받았는데도 계속 어지럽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이석이 제자리로 돌아갔다고 해서 어지럼이 끝났다고 생각하신다면 여기서 한 가지를 놓치고 계신 겁니다. 실제로는 이석이 돌아간 뒤부터 진짜 회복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석증을 겪고 나면 많은 분들이 귀 안에 있던 돌이 빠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치료를 받고 나면 이제 다 끝났다고 느끼기 쉽죠. 하지만 이석증의 회복은 돌을 제자리로 돌려놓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치료 이후에는 귀의 균형 기능과 뇌가 다시 정상적인 균형 감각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적응 과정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석은 제자리에 있어도 어지럼만 남아있는 상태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상태를 흔히 이석증 후유증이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이걸 시간 지나면 낫겠지 하고 그냥 넘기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어지럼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기보다 몸에 익숙해지면서 오히려 더 오래 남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석증 후유증을 유발하는 첫 번째 원인은 이석증 치료가 끝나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석증 치료 한두 번이면 끝난다고 생각하셨나요? 그 판단 때문에 어지럼증이 나아지지 않는 겁니다. 대부분의 이석증은 한두 번의 치료로 좋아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조금만 줄어들어도 이제 다 나았겠지 라고 판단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이석이 완전히 정리되지 않고 반고리관 안에 일부 남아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발견됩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일상생활에서는 괜찮다가도 특정 각도에서만 어지럼이 반복되거나 묘하게 중심이 흔들리는 느낌이 남게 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이 정도면 참을 수 있다고 넘기지만 이석이 남아있는 상태에서는 전정기관이 정상적인 회복 단계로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석증 치료는 증상이 줄었는지보다 이석이 실제로 정리됐는지를 끝까지 확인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어지럼이 애매하게 남아있다면 그건 아직 치료가 끝난 게 아니다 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지러울까봐 고개를 안 움직이고 계시진 않나요? 그 행동 자체가 어지러움을 계속 키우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석증을 겪은 분들 중에는 어지럼이 다시 올까봐 생활 전체를 조심 모드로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개를 돌리지 않고 특정 방향은 아예 피하고 몸을 최대한 고정한 채 하루를 보내는 거죠. 이 행동들이 당장은 어지럼을 완화시켜주는 것처럼 느껴질 수는 있는데요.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조심하는 행동은 회복을 늦추는 쪽에 가깝습니다. 균형 감각은 움직이면서 다시 학습을 해야 돌아오는 기능입니다. 그런데 계속 피하고 고정하면 전정기관은 이 방향은 위험하다 라고 기억한 채 적응할 기회를 잃게 될 확률이 높죠. 그 결과 어지럼은 사라지기보다 더 예민한 상태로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이 두렵다고 해서 움직임을 멈추면 몸은 어지럼을 이겨내는 방법을 끝내 배우지 못합니다. 이석증 후유증을 유발하는 세 번째 원인은 약에 너무 의존하는 경우입니다. 약을 먹으면 편해집니다. 이건 누구나 느끼는 사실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지럼약을 습관처럼 계속 복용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약으로 회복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지럼약은 회복제가 아닙니다. 어지럼약은 전정기관을 낫게 하는 약이 아니라 어지럼 신호를 일시적으로 눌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약을 오래 복용하면 할수록 뇌와 전정기관은 스스로 균형을 회복할 기회를 잃게 됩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약을 먹지 않았을 때 오히려 더 어지럽게 느껴지고 결국 어지럼의 원인이 이석증이 아니라 약 의존으로 바뀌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석증 치료에서는 약을 짧게 사용하고 점차 줄여가는 방향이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이석증 후유증을 유발하는 네 번째 원인은 생활 리듬이 무너진 상태일 수 있습니다. 어지럼이 잘 안 낫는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귀만 문제라고 생각하고 생활은 그대로라는 겁니다. 그런데 회복은 귀가 아니라 생활에서 결정됩니다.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고 끼니를 자주 거르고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든 상태에서는 전정기관의 회복 속도도 함께 느려집니다. 이런 경우 왜 이렇게 안 낫지? 라는 생각이 들지만 몸 입장에서는 회복하기 어려운 환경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셈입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 가벼운 일상활동은 부수적인 관리가 아니라 전정기관 회복의 기본 조건입니다.
이석증 후유증을 유발하는 다섯 번째 원인은 뼈 건강을 챙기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석증이 왜 이렇게 자주 재발하는지 그 이유를 귀에서만 찾고 있다면 이 부분을 놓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석은 뼈 문제와 깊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칼슘 성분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칼슘 대사에 문제가 있거나 비타민 D가 부족한 경우에는 이석이 잘 떨어지거나 다시 잘 붙지 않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이 있거나 뼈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에서 이석증이 잘 낫지 않거나 재발이 잦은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석증이 반복되는 경우에는 귀만 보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의 상태, 특히 뼈 건강을 함께 살펴보는 것이 의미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석증 후유증을 유발하는 여섯 번째 원인은 같은 자세로만 자는 습관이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는 동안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그런데 실제로는 자는 자세 하나 때문에 이석증이 다시 시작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이석증 이후에 특정 방향으로 눕는 것이 불안해서 한쪽으로만 계속 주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오래 눕는 습관은 특정 반고리관을 반복적으로 자극하게 됩니다. 그 결과 이석증이 다시 생기거나 후유증이 오래 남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우리 몸은 원래 뒤척이면서 다양한 자세로 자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너무 한쪽 자세만 고집하기보다는 가능한 범위 내에서 자세를 조금씩 바꿔주는 것이 회복과 재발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지럼이 안 낫는 이유, 정말 몸 때문일까요? 아니면 내가 반복하고 있는 행동 때문일까요? 이석이 끝까지 정리되지 않은 경우 어지럼을 과하게 피하는 습관, 약에 대한 의존도, 무너진 생활 리듬, 뼈 건강 문제, 그리고 같은 자세로만 자는 습관, 이 중에서 본인에게 몇 가지가 해당되는지 차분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지럼이 오래가는 이유는 하나의 원인보다는 이런 행동들이 겹쳐서 회복을 늦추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석증 후유증은 기다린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회복을 방해하던 행동을 하나씩 바로잡기 시작하면 몸은 충분히 다시 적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여섯 가지 행동 중 본인에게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Dr.진의 시원톡톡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